어, 그래서 이 법을 사용하는, 적용하는 경우에 상시 사용하는 근로자 수를 선정하는 방법, 상시 상정, 상시 근로자 수, 이 근로자 수 산정 방법이 이제 중요하겠죠. 그럼 근로자 수 산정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? 이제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칠 조의 이를 보시면 법, 법 제십일 조 삼 항에 따른 상시 사용하는 근로자 수는 해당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법 적용 사유, 법 적용 사유입니다. 법 적용 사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휴업수당 지급하거나 뭐 근로시간을 적용해야 된다든가 혹은 뭐 해고가 발생했을 때 이런 법 적용 사유가 발생했을 때 이 발생일 전 일 개월, 요 발생일 전 일 개월을 기준으로 사용한 근로자의 연인원을 같은 기간 중에 가동일수로 나눈 겁니다. 이 연인원을 가동일수로 나누는 게 상시근로자수 계산 방법입니다. 이 연인원을 좀 더 말씀드리면 사실상 가동일수는 우리가 쉽게 말씀드리면 워킹 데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. 실제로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한 날을 우리가 가동일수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, 그러면 그 가동일수에 매일 사용했던 근로자들의 수가 있겠죠. 그 근로자의 수를 총 합친 게 연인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내용 보시면 상시 사용 근로자 수는 어떻게 계산합니까? 일정 사업 기간, 이거 이제 그 산정 사유 발생일 일 개월 전이겠죠. 일 개월 전 사용 근로 연 인원수를 그 일 개월 기간 내에 가동일수로 나눠서 상시 사용 근로자 수를 계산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정 사업 기간 내 사용 근로자 연인원 수는 일정 기간 동안 사업장에서 일한 그 근로자 수의 실제 근로 일수로 이제 산정할 수 있다. 이런 내용이 되겠죠. 요 내용을 통해서 이제 상시 근로자 수가 뭐 몇 명인지, 특히 이제 오 인과 관련된 이제 숫자가 나오면 요 계산에 의해서 오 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산정 예시를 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산정기간 팔월 십오일에서 구월 십사일이라고 이제 한 달의 기간이 되겠죠. 일 개월 동안 사용 근로자의 연인원이 백삼십이 명이에요. 산정 기간 중에 가동일수가 이십사 일이다. 그럼 이때 상시 근로자 수는 어떻게 되는 거죠? 이 백삼십이 명을 이십사 일로 나누면 되겠죠? 그래서 백삼십이 명을 이십사 일로 나눈 오 점 오 명이 되는 겁니다. 결국 이 회사는 뭐가 되는 거죠? 사실상 근로기준법이 전면 적용되는 사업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다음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예시 보시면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주 육 일째로 근로자 세 명이 근로를 하고 난 다음에 근로자를 두 명 더 고용해서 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다섯 명이 주 오 일째로 근무했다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? 이때 기간 동안 유월 한 달 동안의 기간 동안 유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의 연 인원수를 그 기간 동안의 워킹 데이로 이제 근로 근무 일수로 나누면은 상시 근로자 수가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시면 실제 근로 일수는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는 이제 연 인원수가 삼십 명이 되는 거고요.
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는 육십오 명의 연인원이 되기 때문에 산정기간 총 연인원은 구십오 명이 되는 거고, 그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의 사업장 가동 일수는 이십삼 일이 되기 때문에 상시근로자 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 구십오를 이십삼으로 나눈 약 사 점 일삼 명이 되는 거죠. 그럼 이 사 점 일삼 명이라는 숫자를 보시면 뭐가 됩니까? 오 인 미만 사업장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회사에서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던 그 미적용되는 내용들, 그 내용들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형태로 상시근로자 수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